어, 여러분 들어올 때 이제 아마 선물을 받으셨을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그게 뭔지? 여러분, 이 씨앗은요, 참 신비한 피조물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작은 씨앗 안에 꽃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일랑말랑하는 그 작은 씨앗 안에 나무가 들어있고, 이 작은 씨앗 안에 열매가 들어있고, 이 작은 씨앗 안에 숲이 들어있고, 이 작은 씨앗 안에 생명이 들어있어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런데 이 씨앗 안에 생명이 들어있는데 이 씨앗에 있는 생명은요, 그냥 나타나지 않는데요. 언제 나타나냐 하면 이 씨앗을 깨울 때. 우리 따라합시다. 씨앗을 깨울 때 생명이 나타납니다. 씨앗에, 씨앗을 땅에 심고 물을 주고 공기가 들어오고 햇볕이 비칠 때 이 씨앗에 싹이 나고 이 씨앗 안에 있던 생명이 깨어나서 꽃이 되고 나무가 되고 열매가 맺혀지고 숲이 되는 생명의 역사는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부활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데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우리에게 부활은 네가 죽고 난 다음에 받게 되는 능력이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살아서 믿는 자, 살아있는 자가 부활을 믿을 때 그 사람 안에 이미 부활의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부활의 능력이 언제 나타나요? 씨앗을 깨울 때. 내 안에 있는 부활의 능력을 awaken, 깨울 때 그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건 줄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나눠드린 그 씨앗을요, 다 심으세요. 그 안에 흙도 있고 화분도 있으니까 심으세요. 물을 주세요. 그리고 그 씨앗 안에 있는 생명이 깨어나는 것을 여러분이 눈으로 직접 보세요. 그리고 그 씨앗 안에 있는 생명이 깨어나는 걸 보면서 여러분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 이 씨앗 안에 있는 생명이 깨어난 것처럼 제 안에 주님이 이미 주신 그 부활의 씨앗도, 부활의 능력도 awaken, 깨워주십시오. Awaken, 깨어나게 해주십시오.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